세경이 뭐하고 노는 거예요? 혼자? 내 팔이 이렇게 길구나. 보고 있어요? 내 팔이 어느 정도까지 나갈까요? 응? 어이구, 살찐 거 봐. 에, 살쪘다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야, 쭉 뻗어봐. 쭉쭉쭉. 쭉쭉쭉. 쭉. <laughs> 그거밖에 못 뻗어? 더 뻗어봐.
팔은 아빠 닮아.
다 뻗어봐. 팔은 아빠 닮았니? <laughs> 팔 짧은 거 아빠 닮았어? 다 뻗어봐. 아빠보단 길어야지. 응? 카메라를 응시하는데? 세경 이게 뭔지 알아? 이게 뭔지 알아?
우리 이쁜 세경이.
응? 카메라를 볼래?
본인도 놀랬어?
아이고.
하고 이시집기 하고?
응, 막 눈이 막. 에? 에? 응?
세경이 놀랬어요.
<laughs>
오늘 그 피자 맛있었는데. 치즈 피자.
응.
그치? 하나 뭐 나왔지? 치즈 크러스트였나?
얘 막 옹알이 한다. 세경아, 말이 터졌니? 응? 아빠랑 얘기해볼까? 아빠랑 이야기해보자. <laughs> 아빠가 먼저 하세요. 응. 아이고. <laughs> 아빠 따라하는 거야? <laughs> 신났어. 공주님 신났어요. 아, 윙크. 어이구, 어이구. 어, 오, 옳지, 옳지. 아. 왜 갑자기? 아빠. 왜? 왜? 왜 울어, 세경아? 안아줄까? 응, 안아줄게. 아니야?
배고픈가?
몇 시에 먹어야 되지?
7시.
아,
밥 먹을 때 됐어.